16.883입니다. 16.883. 어제 점수보다 좋아요.
네.
이번에는 이제 우즈베키스탄의 아나스타샤 세드류코바입니다. 자, 손연재의 경쟁 상대. 일단은 리본에서 아나스타샤가 17.133, 그리고 역시 후프에서도 17.133 똑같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
네. 네, 지금 오늘 침착하게 잘 해주고 있습니다.
네. 손연재 선수는 이제 볼 하나 남았고요.
네.
아나스타샤 세드류코바는 이제 볼 이후에 이제 곤봉까지 해내야 됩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장긴 회전.
회전.
회전 좋습니다.
네.
네.
몸이 굉장히 가볍게 느껴집니다.
네. 네, 지금 두 손으로 캐치를 했기 때문에 0.1점 감점이 있겠죠. 지금 이 선수 회전은 아주 좋은데요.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지금 up이 조금 낮다는 거, up을 조금 더 높게 하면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.
네.
이 선수의 눈빛을 보면 굉장히 욕심 있어 보여요. 앞으로가 또 기대되는 모습입니다.
네.
네. 아, 그런 것도 보입니까?
네, 그렇습니다.
<laughs>
<laughs> 마지막에
욕심이 어느 정도 있어야, 그죠?
네.
네, 마지막 mastery.
네. 자, 세드류코바의 볼 연기가 끝났습니다.
네.
우리 손연재 선수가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될 연기가 이제 볼 연기인데 약간 좀 이제 비교가 되면서 일단은 볼까지 마쳤습니다.
네.
17살의 세드류코바.
네, 지금 이 선수 나이가 어린 선수인데 굉장히 잘 해주고 있고요.
네.
지금 우즈베키스탄의 앞날을 이끌기에 충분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랫다리가 약간 불안정한 모습인데요. 그런 부분이 조금 보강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.
굉장히 이 연기를 통해서 경쾌한 부분, 이런 부분이 아주 도드라지고요.
네.
어린 선수답게 굉장히 재빠른 동작을 네, 연결하고 있습니다.
네, 몸이 아직 가벼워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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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17.166의 점수가 나왔었던 세드류코바. 손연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여기서 어제보다 더 좋은 점수가 나와야 될 텐데요. 17.183. 많이 올리지는 못했습니다.
네. 하지만 현재 세 종목 합계 지금 2위로 바짝 쫓아오고 있습니다.
네. 이 세드류코바와 손연재의 점수 차이가 이제 3점 가까이, 정확히 얘기하면 한 2점, 9점, 8점 뭐 이렇게 되는데요.
네네. 네. 그렇습니다. 2.8점 정도 나네요.
네.